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소울스커입니다. 유하 반갑습니다. 유하. 아, 네, 오늘은 제가 깨알 장비 하나를 들고 왔죠. 바로 지금 일단은 세팅은 전부 다 마쳤습니다. 일단 설명을 위해서, 빠른 설명을 제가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세팅을 이미 마친 상황이고요. 제가 소개드릴 장비는 바로 컨퓨즈드 코어 슈트라는 아주 진짜 음지에 숨어있던 아주 귀한 장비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사실 좀 많이 가려져 있죠. 왜냐면 이제 상위 라인 쪽에 블루베리 라머라는 이제 막강한 존재와 이제 모험가의 노련한 코트라는 이제 출혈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 상위가 있기 때문에 별로 이제 주목을 못 받았는데, 오늘 한번 제가 많이 파헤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옵션을 좀 살펴보자면은 이 옵션에 이제 장착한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 특수 장비로 인한 상태 이상 내성 증가, 증감 옵션에 합의 이십 퍼센트만큼 모든 상태 이상 데미지 증가. 자, 말이 너무 어렵게 되어 있어요. 한번 수련의 방에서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제가 데미지 보너스 약 칠 퍼센트의 데미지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데미지 보너스가 이제 데미지 증가입니다. 칠 퍼센트의 데미지 보너스를 받고 있는데, 이 칠 퍼센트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곱하기 구 해주고 이십오 점 이가 나오죠. 네. 육십팔 점 삼이죠. 플러스는 육십팔 점 삼이고 마이너스에서 이십오 점 이 마이너스 해줍니다. 그러면 삼십팔 점 육이 나와요. 이게 그대로 적용되느냐? 아니죠. 적혀져 있죠? 이십 퍼센트만큼 모든 상태 이상 데미지 증가한다고 곱하기 영 점 이 해줍니다. 그러면 칠 퍼센트. 자, 아, 방식 진짜 <laughs> 개떡 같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적용이 된다는 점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하는 거 자체가 굉장히 좀 머리가 아픈 그런 이제 세팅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굳이 머리가 아플 필요 없이 소울스커는 그런 이제 공식화를 이미 마쳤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바타 쪽에 이제 노란색 엠블렘을 낄 수 있는 이제 얼굴 아바타와 목가슴 아바타, 레어 아바타 기준으로 이제 선택 능력치를 보시면은 모든 상태 변화 내성 이제 삼, 삼십육이라 되어 있죠. 정확히는 이제 삼 점 육입니다. 이 삼 점 육 증가를 이제 박아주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똑같이 삼 점 육 증가, 총 하면은 칠 점 이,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하는 걸로 확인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위는 포식, 헤집어진 상처, 예, 이제 중독 내성 십오 퍼센트 증가 들어가 있는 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포식 어깨도 어깨 혹은 이제 하이 둘 중에 이제 뭐 여스커 같은 경우는 뭐 라덴을 더 자주 쓸 거다 라고 하면은 이제 포식 하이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제 아 나는 원인치를 더 자주 쓸 예정이다 라고 하면은 어, 포식 어깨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다른 이유 때문에 포식 이유를 포식 어깨를 선택을 했어요. 제가 라덴을 좀 좋아하긴 하지만 라덴 포기를 좀 하고 포기를 좀 하고 이제 좀 얻는 이득이 좀 더 많이 있는 걸로 좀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네, 포식 어깨에서 이제 고속내성, 저주내성, 둔화내성을 챙겨 놓으면 이렇게만 챙겨도 원래는 돼야 돼요. 돼야 되는데 보실까요? 한번. 자, 되죠. 원래는 돼요. 이렇게만 챙겨도 원래는 됩니다. 근데 이제 석화 신발에 있는 모든 상태상 이제 십 퍼센트 감소, 이거 보이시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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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옵션, 사 옵션에 있는 옵션 때문에 살짝 떨어질 겁니다. 네, 떨어지죠? 네, 살짝 이제 이게 지연적으로 반응이 되는데 좀 떨어지게 돼서 이제 내성 수치가 감소해서 이제 떨어지게 돼서 일단 당장은 칠 퍼센트만 이제 던전 입장을 하고 나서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았을 때는 칠 퍼센트만 적용이 되는데, 자, 샌드백을 소환을 하고 스킬을 사용을 하면 인형이 소환이 돼요. 보이시죠? 인형이 소환이 되죠? 인형 소환할 때마다 내성 수치가 올라갑니다. 자, 두 개만 소환을 해주면은 십오 퍼센트의 옵션을 온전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개 이상으로만 유지시켜주면은
절 상대할 만한 실력자 어디 없나요?
이제 십오 퍼센트의 이제 데미지 증가를 온전히 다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가 좋은 거냐 라고 할 수도 있죠. 우선은 이제 제가 또 수련의 방 가서 보여드릴 건데, 저 일 옵션에 있는 맵에 있는 가장 강력한 적에 적용 중인 상, 모든 상태의 상을 동일하게 인형에다가 이제 적용을 한다고 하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도가 무궁무진해집니다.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벨트에 피해 증가 이제 곱하기 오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대상, 대상마다 이제 이천삼십씩 올라가는 거거든요. 오중첩에다가. 그러면은 저는 인형을 소환만 하기만 하면은 무려 피증을 팔천이나 더 땡겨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커스텀 장비에 있는 이런 거 보이시면 이제 화상 상태인 대상 하나당 이제 피해 증가, 이런 것도 다 유효 옵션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굉장히 쓸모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컨퓨즈드 코어 슈트를 웬만하면 이제 사용을 하려고 생쇼를 했던 게 <laughs> 제가 목요일부터 생쇼를 했거든요.
되세요?
제가 목요일날 이제 마이어 차원이랑 테스트를 하면서 이제 진짜 생쇼란 생쇼를 다 했습니다, 정말. <laughs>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좀 이 장비를 좀 사용을 해보고 싶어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제 세팅이 뭔가 좀 이상하죠? 네, 흑룡 목걸이를 끼고 있어요. 이거 쓸 수 있는 거냐? 아니, 공격할 때마다 이천씩 감소하는데 이게 가능한 거냐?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포식 어깨를 간 이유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에 보시면 감전 상태 적공격 시 십육 초 동안 엠피 팔 퍼센트 회복과 중독 상태 적공격 시 팔 초 동안 엠피 사 퍼센트 회복이 있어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자, 이거를 소울스커는 무한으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어? 시작하겠습니다. 자, 떨어지죠? 떨어지죠? 어, 뭐 포격권도 그렇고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다? 지금 벌써 무티지 한 사이클 다 돌렸고요. 각성기도 써볼게요. 각성기 쓰겠습니다. 그냥 칠 때마다 이천씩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두 사이클 돌렸고요. 사이클을 최대한 돌렸는데도 팔십 이하로 안 떨어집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 엠피가 이천 감소하는 거예요.
마법 정말 재밌어.
퍼센트가 아닙니다.
조합해볼까?
퍼센트가 아니에요. 이천 감소하는 건데, 자, 물약을 써서 엠피 맥스 통을 올려버리면 엠피 회복은 퍼센트로 돼요. 근데 피통을 늘렸죠? 그럼 어떻게 되죠? 그만큼 이제 퍼센트에서 회복하는 양이 점점 많아지게 될 거고, 이건 어차피 고정이잖아요. 그래서 팔찌를 빼고 목걸이를 낀 겁니다. 그래서 목걸이하고 반지를 껴버린 거예요, 그냥. 이게 오천 감소해도 오천 감소? 오천 감소? 끼, 끼케야 십오만 기준으로 오천 감소면 삼 퍼센트 떨어지는 겁니다. 삼 퍼센트 떨어지는 거예요, 삼 퍼센트. 지금 보셨죠, 지금? 제가 스킬 사이클 돌리니까 어떻게 돼요? 오히려 차버립니다. 오히려 차버린다. 거의 일 분 넘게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안 때리면 차요. 안 때리면 찹니다. <laughs> 이렇다. 이래서 컨퓨즈드 코어 슈트를 착용함과 동시에 흑룡 이 셋으로 바꾼 이유가 그겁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포식 하이에는 이런 옵션이 없어가지고 제가 라덴을 좋아하지만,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라덴을 좋아하지만 포식 어깨로 갈아탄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포식 융합 부위도 칠천삼십사밖에 안 올려주는데 팔천 차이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는 거죠. 오늘 소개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마칠 수 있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바.